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그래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정말 <laughs> 저도 제 인생에서 계엄령을 보리라고는 사실 저도 미처 그거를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런 어떤 정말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laughs> 해였던 것 같아요. 와, 그 미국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날이 갈수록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벌써 미국 투자, 해외 투자 금액들이 백삼십 조를 넘었다고 하죠. 근데 저는 한국 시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싸거든요. 싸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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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니다. <laughs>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참을 수 없을 만큼 이게 이런 가격에도 오나, 회사 가치 대비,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일 조짜리가 현재 천억 전후로 거래가 되고 있는 회사들이 너무나도 많이 눈에 보이거든요. 제가 이십삼 년 차 지금 하고 있는데 이십삼 년 차 동안에 곧장을 한 번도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면서도 수익을 계속 해왔고 내왔고, 물론 그렇거든요. 물론 다 똑같이 고통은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희망은, 하워드 막스가 그런 얘기를 하죠. 시계추를 비유를 하는데요. 시계추가 이렇게 갔다면 다시 이렇게 되돌아옵니다. 저는 한국 주식이, 우리나라가 정말 시계추대로 하면 이게 아닌가요? 이렇게 갔으면 다시 이렇게 저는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시간이 짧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길지도 않을 겁니다. 우리가 일 년도 이렇게 빨리 갔잖아요. 그것만큼 삼법 개정을 추진을 하고 그게 통과가 되고 그 위에 자본시장법을 하나씩 개선해 나가고 해결해 간다면은 우리나라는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주식 환경과 상승이 저는 나올 거라고 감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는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는 어렵지 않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는 어떤 민족인가요? 누구보다도 해결이 빠르고 누구보다도 잘 뭉치고 누구보다도 빠르게 가잖아요. 늘 순식간에 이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에 집중을 해서 이 어려운 시국에 남들 다 떠나갈 때 곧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그런 저도 비웃음을 많이 받습니다. 조롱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현명한 투자자라면, 진정한 투자자라면 내가 주식 투자에 몸담고 있어야 되고 절대로 주식시장을 떠나시면 안 됩니다. 제 말을 명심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떨어져 있는 주식들, 지금은 고통을 비록 받고 있지만 나중에 올라갈 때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축제를 누릴 겁니다. 그런 날은 반드시 옵니다. 안 올 것 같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희망조차도 없고 그럴 때가 역사적인 바닥입니다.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몰라요. 그 누구도 바닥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코스피가 이천 포인트를 가든 천오백 포인트를 가든 저는 그런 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요? 어차피 자본시장은, 자본주의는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이죠. 코스피는 다시 거짓말처럼 근심의 벽을 타고 삼천 포인트를 갈 것이고 삼천삼백을 갈 것이고 삼천삼백을 넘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천도 가고 오천도 갈 겁니다. 이건 꿈이 아닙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만 포인트도 갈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근성 있게 꾸준하게 시장에 몸담고 월급 받아서 자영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매달 주식을 사서 모아가야 됩니다. 주식은 사서 파는 게 아니에요. 사서 모아가는 겁니다. 매달 한 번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일 년이면은 월급이 열두 번 받으니까 열두 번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십 년이면 백이십 번을 분할 매수하는 거고요. 이십 년이면 이백사십 번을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안 될 때, 다수가 안 될 때 그 강도가 더 세지면 세질수록 이미 바닥은 찍었거나 또는 이미 올라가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십삼 년 동안 해본 결과 다 올라갑니다. 잡주는 예외 상황이지만 일반적이진 않지만 잡주도 상폐만 안 당하고 끝까지 버틴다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거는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논외로 치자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잡주가 아닌 이상 모든 종목은 올라갑니다. 명심하세요. 오 년 동안, 육 년 동안, 칠 년 동안 물려있는 거 그거요. 한번 올라가는 건 중소형주들은 한두 달이면 끝납니다. 대형주들은 한 이, 삼 년이면은 다 올라가 버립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우리가 이번에도 백삼십이 점 사 퍼센트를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제 조선주 좋아진다 그러죠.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과 같은 암흑 시기에 오래전에 사놔서 그리고 이제 좋아졌다 할 때 우리는 팔았습니다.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만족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현명한 투자, 진정한 투자자라면 늘 시장에 몸담고 계시길 바랍니다. 레버리지 쓰지 마시고요. 진정한 복리는 인생 마지막 이십 년에 찾아옵니다. 사람은 누구나 꽃피는 시기가 다릅니다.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 차례가 왔을 때 그때 제대로 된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낼 겁니다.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저는 코스피가 삼천, 사천이 가더라도 주식을 계속 살 겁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는 더욱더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이 풍성한 해가 꼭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저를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내용과 정보들을 가지고 재밌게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우리는 하던 대로 그냥 하던 대로 주식 사고 기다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겸손이었습니다. 들어가세요.